저희가 시술 이제 순서 여러분들이 매장에서 많이 하듯이 저희는 먼저 안티프리즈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안티프리즈라는 제품은 모 속에 간충 물질을 채워주는 거죠. 네, 이제 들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모 속에 간충 물질을 채워주기 위해서 충분하게 뿌립니다. 1차적으로 충분히 뿌리고요. 자, 이 뿌린 상태에서 드라이 바람을 쏘이는데요. 그냥 쏘여주시면 안 되고요. 자, 핸드로 가볍게 터치를 하신 다음에 저희가 들어갈게요. 자, 드라이를 가지고요. 그냥 말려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말리지 말고요. 그대로인 상태에서 한 모금 이렇게 뭉탱이를 잡아서요. 모 속에 집어넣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집어넣는 느낌. 자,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계속 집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 저희가 3회 정도 반복 시술을 할 겁니다. 자, 1차 이렇게 됐죠? 저희가 이 속에 들어가 있는 경우는 간단하게 이야기하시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게, 가장 기초를 얼마만큼의 모 속의 수지를 탄탄하게 해주느냐. 모발을, 지금 모발 자체가 보면 가늘고 쭉쭉 늘어져 있어요. 자, 모수질이 굉장히 가늘다는 거죠. 가늘면 열펌을 하는데 상당히 펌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그때를 얘가 그 부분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거예요. 모수질 자체를. 그래서 충분히 채우기 위해서 3회까지도 저희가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자, 3회 이렇게 드라이 바람을 써서 3회를 이제 걸쳐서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대로 빗질을 하시게 되면 모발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엉켜 있죠. 엉켜 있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억지로 빗질하게 되면 모발에 자극을 주죠. 그래서 저희가 허니듀 마스크라는 게 있어요. 얘를 가지고 가볍게, 자, 어디다? 바닥에다 짜는 것보다는 손등에다 짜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손등에다 짜는 이유는 소량으로 골고루 완벽하게 어디서부터? 페이스 라인부터 시작해서요. 쭉. 자, 페이스 라인 쪽 발랐다. 그럼 그 다음 손상된 부위가 어딜까요? top 부분이죠? top 부분 쪽에 저희가 진행 한번 하고요. 그 다음 사이드하고 끝 라인 쪽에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사이드와 끝 라인 쪽, 그래서 끝쪽까지. 자, 이런 식 반복적으로 발라서 모발을 가지고 빗질이 엉킴을 완벽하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소닉으로 저희가 이제 이 소닉을 가지고 있잖아요. 한번 발라서 한번 당겨 볼게요. 그 소닉의 결과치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원적외선이 좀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초음파가 나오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두들긴다는 거죠. 싹싹 두들겨지는 느낌. 자, 그걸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두들겨지는 느낌이 표현되게 보려면 물이 더 잘 보이겠지. 이렇게 막 끄는 느낌 있잖아요. 끄는 느낌. 이걸 정확하게 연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끄는 느낌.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주는 경우는, 자, 우리가 나노 기법의 하나의 제품을 발라서 지금 현재까지 들어갔다라고 하시면, 이제는 원적외선에 의해서 초음파로 해가지고 분자량을 잘게 쪼개버리는 거죠. 그래서 편안하게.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먼저 가볍게 해줍니다. 가볍게 해주고요. 또 마찬가지. 가볍게 편안하게. 힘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요. 부드럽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항상 이 소닉기를 영양 처리할 때만 쓰는 게 아니고요. 연화를 볼 때도 이 소닉기를 씁니다. 그래서 연화를 볼 때도. 그래서.